패스워드 중 하나가 적어도 너의 이메일과 똑같은 게 있어야 된대. Your password can have at least Cyril character라고 하는데 이게 무슨 말이야? Cyril character? 자, 시릴 러시아, 불가리아어 및 일부 중부 유럽 국가들의 언어에 사용하는 알파벳. 잠깐만, 키릴 문자 어떻게 써? <laughs> 소개 미스터 뻘입니다. 자, 오늘 할 컨텐츠 바로 UI 컨텐츠. 회원가입을 하는 가상의 그런 시나리오를 하는데 이 UI가 굉장히 어렵다고 합니다. 한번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뻘 time. User <laughs> interface 아니야. 아, 뭐야. Hurry up. Time is ticking. 시간이 가고 있어. 아씨, 뭐야. 자. 아, 뭐야. 아, 뭐야. <laughs> 뭔데 이거? 어? 잠깐만, 창이 왜 이렇게 났지? 이 창을 없애야 되는데. Unlock, lock. 이 끄기가, 이게 끄기가 안 돼. 어떻게, 이거 어떻게 끄지? 자, 아, 이거 뭐야. 도와줄까요? 자. <laughs> 아, 이거 야, 이거 끄는 버튼인 줄 알았는데 계속 올라와. 아, 이거 계속 올라와, 이거. 이거 <laughs> send to button. 보내기 버튼이 밑으로 보내기. 이거 눌리면 이제 내려간다. 근데 존나 천천히 내려가. 자, 근데 그것도 문제인데, 이게 지금 안 사라집니다. 예. Lock을 unlock을 하는데, 이 뭐 이상한 동그라미, 뭐야. <laughs> 동그라미 버튼 눌리니까 사라졌다. 자, 빨리 가입을 해야 됩니다. 시간 계속 간다고 압박을 주고 있네. 자, choose password. 패스워드 적으려고 하는데 왜 이거 안 사라져? 이렇게 해서 이거 delete 지워줘야 돼. <laughs> 자, 가입해줍니다. 그냥 뭐 123 123 123 약간 이런 식으로 가입 간단하게 해주자. 123 123 해주고요. 야, your email 눌러야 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<laughs> 예, 백스페이스 눌려서 이거 다 지워줘야 된다, 일일이. 자, 이메일 제가 이제 뻘 미스터 뻘 뻘 지메일 도메인. <laughs> 아이씨, 야, 도메인 이것도 백스페이스 눌려서 지워줘야 된다. <laughs> 잠깐만. 야, 이거 cancel이 왜 파란색 불 들어와 있냐? 취소하길 원해? No no no. 저 또 yes 눌리면 큰일 날 뻔했네. 아이, 그만 떠. 내려가고. 아, Next 눌리는데 Please do not forget to accept our term and condition. <laughs> 잠깐만, 뭐라고? 우리의 이 조항들을 do not accept, 수락하지 않는다에 체크를 해놨어. <laughs> 아, 이거 체크하지 마. 체크하지 마. 체크하면 안 된다 이거. 그 next가 지금 안 눌려지죠? 이거 왜 next가 안 눌려지지? 이거 한번 읽어봐야 되나? 자, 조항 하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이러면서 이제 여러가지 이런 것들이 있고요. 예, 쭉 이렇게 내리는데 스크롤 존나 느려. <laughs> 아! 스크롤이 오지게 느립니다. 예.
Nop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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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
아, <laughs> 야, 이거 클릭해서 안 내려가.
Nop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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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
아, <laughs> 존나 느려. 아.
자, 다 왔다. 오케이. 눌려주고 next. 잠깐만, 잠깐만. 패스워드가 10개의 문자가 필요하다고 해요. 그 다음 패스워드가 적어도 한 개의 대문자는 필요하다고 하네. 그 다음에 패스워드 하나가 적어도 숫자로 되어 있어야 되고, 패스워드 중 하나가 적어도 너의 이메일과 똑같은 게 있어야 된대. 그 다음 your password can have at least Cyril character라고 하는데 이게 무슨 말이야? Cyril character? 자, 시릴 러시아, 불가리아어 및 일부 중부 유럽 국가들의 언어에 사용하는 알파벳.
아이고 어지러워. 너무 어지럽다.
자, 그래요. 키릴 문자를 <laughs> 자, 그러면은 자, 1 아씨, <laughs> 잠깐만. 패스워드 이거 지워줘야 돼. 후, 자, 1A 2B 3C 4D 5 E 이렇게 하면 일단 10개는 됐잖아. 그 다음 대문자 하나 써줘. 대문자 A 하나, 대문자 하나 써주고, 알파벳을 B 썼지. 오케이. 미스터 뻘 할 때 B가 여기 뻘 나오니까 됐고. 그러면 지금 남은 거는 이제 키릴 문자네. <laughs> 잠깐만, 키릴 문자 어떻게 써? <laughs> 자, 여기 키릴 문자를 적어야 됩니다. <laughs> 자, 검색을 좀 해볼게요. 키릴 문자. 자, 키릴 문자 입력 방법을 몰라요. 자, 여기 보니까 오케이, 여기 요렇게 복붙을 하자. 복붙을 할게요. 요 N 요거 딱 좋다. 자, 복붙을 했습니다. 자, 여기에 복붙한 키릴 N을 <laughs> 여기 N 희한하게 생긴 거. 자, 요거 next 눌립니다. 안 눌려져. <laughs> 잠깐만, 안 눌려져. 이거 왜 안 눌려져? 자, 뭐를 잘못했지? 잠깐만. 잠깐만, 설마 이거. 설마 이거. <laughs> 아, 예. 자, 2단계로 봤습니다. 2단계로. 프로필 사진을 업로드하는 그런 간 같습니다. 예. 자, 눌렸는데, 아, 뭐야. <laughs> 다운로드예요. 버튼 잘 봐야 돼요. <laughs> 다운로드입니다. 자, 아바타 다운로드. <clears throat> 자, 업로드. 자, 이거. <laughs> 야, 이거 업로드 버튼이야. <laughs> 야, 이거 업로드 버튼이야. 오케이. 자, 미스터 뻘 얼굴을 업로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업로드가 되고 있어요. 자, 이거 또 거지 같은 거 또 떴네. <laughs> 꺼져. 세 개의 관심사를 체크하세요. <laughs> 잠깐만. 야, 아니, 세 개를 체크하면서 다 체크를 해놓으면 어떡해. 아, 그럼 그냥 눌려. 아, 잠깐만. 야, 나 이거 눌릴 뻔했다. Next 옆에 있습니다. 자, 조심해야 된다. 이거 눌리면 안 돼. 자, next 이거 눌려. 아, 씨.
세 개를 골라야 됩니다. 그래요. 이거 다 취소해야 된다. 자, 굉장히 쌉스럽네. 아씨, <laughs> 잠깐만. 마우스 오른쪽 눌리니까 체크가 다. 아, <laughs> unselect all이 여기 숨어 있었네. Unselect all이 여기 있었어. 오케이. 자, 세 개를 고르면 됩니다. 아, <laughs> 이거 select all이 이거야. Select all이 이거라서 이거 눌리면 다 선택되고 unselect all 이거야. 자, 세 개를 고를 때 이거 눌리면 안 된다. <laughs> 이거 눌리면 안 된다. 이거 눌리면 또 이래 이지랄 된다. 자, 저는 공이랑 세 개 딱 골랐어요. 자, 좋아요. 3단계로 왔습니다. 자, 이름이랑 개인정보를 쓰는 것 같습니다. 미스터 뻘. 자, 타이틀. 타이틀이 뭐야? 이름? 아, 나의 호칭. 네, 미스터 뻘. Surname. Surname은 아, 그러면 이거 미스터 이렇게 하고 뻘 이렇게 이렇게 해야겠다. 좋아요. Street은 뭡니까? 내가 사는 지역 말하는 거야, 이가. 부산 토백이. 이런 식으로 적도록 하겠습니다. Number이라고 돼 있어요. 예. 아니, <laughs> 잠깐만. 아니, number 숫자를 적어야 되잖아. <laughs> 이게 백스페이스는 안 돼. Phone number 적는데 아이가? <laughs> 이거 뭔데 이게? 그냥 올립니다. 예, 뭐 22 phone number 아닌가? <laughs> 뭐 22 그냥 나라. <laughs> 아니, 나라를 이렇게 알파벳 순으로 안 해놓고 이거를 국기로 이렇게 해놨네. 존나 찾게. 아니, 알파벳으로 해가지고 코리아 이렇게 바로 찾으면 되는데 이 사진을 일일이 여기서 찾아야 돼. 아이, 그만 저 거지 같은 거 이거 이렇게. 아씨. 락 이거 계속 뜨네. 아, 찾았다. 한국. 예. 좋아요. <laughs> 자, 젠더. 예. 성별 male이죠. 아, 뭐야? Male. 선택됐죠. 자, next 눌리도록 하겠습니다. Cancel 눌리면 안 된다. <laughs> 색깔 잘 봐야 된다. 자, gender and title이 매치가 안 된다고? 성이랑 이름이 매치가 안 된다고 해요. 나 미스터, 남자 미스터 맞잖아. Gender male 맞잖아. 뭐가 잘못됐단 거지? 그러면 설마 하얀색이 선택된. <laughs> Glasses, 유리로 된 걸 다 선택해 주세요. 잠깐만. 유리, glass, 안경. <laughs> 잠깐만. 이거 잠깐. 아니, 근데 잠깐만, 이거 4개인데 왜 체크를 3개밖에 없지? 어떻게 된 거지 이게?
<laughs> 야, 여기 숨겨놨네. 야. <laughs> 자, 여기 숨겨놨다. 스크롤에다 숨겨놨다. 자. 자. <laughs> 18분 만에 성공! <laughs> 자, 요런 개찰진 게임이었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<laughs> 여기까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유바!